안녕하세요 여러분, 덩어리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오랜만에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이사 후 덩어리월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작년이죠? 작년 6월쯤에 업로드한 룸투어 영상이 생각보다 많은 분들에게 과분한 사랑을 받아서 제가 너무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룸투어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자, 그러면 덩어리월드 지금 바로 입장을 해보도록 할까요? 고고! 일단 이사한 저의 집을 아주 짧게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집은 물론 이사온 집이지만 예전에 살았던 집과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원래 살았던 집이 9층이었는데 9층에서 17층으로 이사를 온 거예요. 그래서 약간의 방 위치만 조금 다르고 넓이만 조금 달라질 뿐 아파트 단지와 동은 아주 똑같기 때문에 호수만 달라진 것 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말 예전 집과 비슷할 거예요. 일단 여기가 현관입니다. 누가 봐도 현관이죠. <laughs> 그래도 룸투어 한답시고 방을 좀 깨끗하게 치웠던 것 같은데 이렇게 물건들이 아직 남아있네요. 이쪽에 있는 신발장은 언니 신발장이고요. 이렇게 거울이 붙어져 있는 신발장은 제 신발장입니다. 언니가 신발이 훨씬 저보다 <laughs> 많아가지고 언니가 조금 더 넓은 칸을 쓰고 있고요. 저는 별로 그렇게 신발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작은 칸을 쓰고 있습니다. 현관에서 나오면 바로 저의 언니 방이 나옵니다. 짠! 어머, 방이 너무 더럽다. 자, 여기가 언니 방입니다. 짠! 여기는 이제 언니의 키덜트 존, 그리고 여러 가지 테이블과 화장대, 그리고 침대가 있습니다. 이사하고 난 뒤에 이 집은 제 방보다 언니 방이 훨씬 넓습니다. 그래서 언니가 정말 정말 좋아했죠. 저도 큰 방을 좋아하는 편이지만 그래도 저는 드레스룸이 조금 딸려있는 그런 방을 원하기 때문에 그냥 안방을 제가 쓰고 있고요. 그냥 이렇게 넓은 방은 언니가 지금 쓰고 있습니다. 다음 복도를 지나가면 언니와 저의 드레스룸입니다. 방 하나를 아예 드레스룸으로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예전에 살던 집 구조는 보관할 수 있는 짜잘한 드레스룸이나 아니면 창고 같은 게 좀 많았는데 이번에 이사 온 집은 방이 조금씩 넓어지면서 창고 같은 작은 방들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언니 옷을 보관할 곳도 없고 제 방에도 드레스룸이 예전에 있던 드레스룸이랑은 다르게 많이 좁아졌기 때문에 제 옷을 넣을 곳도 없어서 그냥 아예 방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언니 옷칸, 그리고 여기는 제 옷칸입니다. 어머 어머 어머, 막 잠옷을 막 벗어놨네. 어머 어머. 언니랑 저랑 이렇게 드레스룸을 같이 쓰면서 암묵적인 약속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무조건 서로의 옷을 빌려 입을 때는 하루 전날에 허락을 받기. 왜냐면 언니랑 저랑 서로 옷을 막 같이 입자, 같이 사서 같이 입자 이런 주의가 아니어서 무조건 허락을 받고 입어야 합니다. 이거는 저희 자매만 암묵적인 규칙이죠. 그래서 드레스룸 소개를 시켜드렸고, 다음 복도 쪽에 있는 거실 화장실. 거실 화장실은 굳이 소개를 안 시켜드려도 되겠죠? 그리고 복도를 지나가면 여기가 거실, 여기가 부엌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그렇게 집은 변한 게 없습니다. 근데 예전에 살던 집이랑 지금 집이랑 구조만 약간 바뀐 거기 때문에 그래도 구조가 바뀌었으니 이사 온 느낌은 들어서 만족합니다. 그리고 예전 집 구조보다 지금 집 구조가 훨씬 더 좋아요, 저는. 자, 이제 진짜 덩어리월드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저의 방에 붙어있는 저의 문패예요. 이거는 제 고등학교 친구가 생일 선물로 해준 뜨개 문패입니다. 사실 문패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문 앞에 달아놨으니 문패가 될 수 있겠죠. 근데 너무 예쁘죠? 고마워 친구야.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라란 따라라란 딴 단단라란. 새롭게 바뀐 덩어리의 서식지, 덩어리의 월드입니다. 예전에 올렸던 영상과 같이 저는 이렇게 백색 등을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불은 잘 켜지 않고요. 대신에 조명을 되게 많이 달아서 그래도 좀 밝은 방의 분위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하나씩 소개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침대입니다. 이 침대 프레임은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고요. 저렴한 가격에 비해서 수납함이 많은 침대 프레임이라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저렇게 보시다시피 침대 헤드가 없죠. 침대 헤드 없는 침대 프레임이고요. 여기 침대 바로 옆부분을 보시면 하나, 둘, 셋, 세 개의 작은 수납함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여러 가지 물품들을 담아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잡동사니들을 담아놓는 저의 작은 수납함. 그리고 이 침대 매트리스를 이렇게 들면 저 안에 또 다른 두 개의 수납함이 나옵니다. 그래서 총 5개의 수납함이 있는 침대 프레임이에요.
이쯤 되면 여러분들 좀 궁금하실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2층 침대는 어디로 간 거야? 라는 궁금증이 생기실 텐데 그 2층 침대는 다른 분에게 갔습니다. 다른 분에게 갔어요. 물론 그 2층 침대 있는 동안 너무너무 잘 썼습니다. 근데 예전 룸투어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그 2층 침대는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 나쁜 점을 이기지를 못했죠. 저는 패배자입니다. 사다리 타고 내려오는 게 너무 귀찮아. 진짜 너무 귀찮아요. 진짜. 심지어 저는 물을 되게 많이 마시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물을 되게 많이 마셔서 화장실을 많이 가는 편인데 자기 전에 볼일을 다 보고 올라와도 몇 분 있다가 또 다시 내려오고 그리고 다시 올라가고 몇 분 있다가 또 다시 내려오고 또 다시 올라가고 하는 게 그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그 귀찮음은 이기지 못하고 그냥 다른 분에게 팔았습니다. 여러분 진짜 2층 침대 고민 많이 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 2층 침대이기 때문에 정말 고려를 잘 해서 구매를 하시길 바랄게요. 알겠죠? 아무튼 하다만 침대 소개를 계속해서 해볼까요?
다음은 저의 침구입니다.
제가 2층 침대를 없애고 침대 프레임을 바꾸면서 인테리어에 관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정말 많이 했어요. 2층 침대는 뭔가 핑크핑크하고 러블리 러블리한 인테리어의 컨셉이었다면 이번에는 깔끔하면서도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컬러들을 조합해보는 식의 인테리어 컨셉을 생각을 해봤는데 그 컨셉의 기본이 되는 게 바로 저의 침구입니다. 딱 봐도 뭔가 되게 파스텔 파스텔 깔끔깔끔하죠.
이 보이시는 노란색 이불 커버는 이케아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이불을 들면 나오는 저의 매트리스 커버. 이 매트리스 커버는 노란색 이불과는 좀 대비되는 색상의 스카이 블루 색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이 매트리스 커버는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저의 침구를 아주 아주 예쁘게 만들어준 저의 베개 커버들입니다. 사실 저 베개 커버를 고르는 게 가장 가장 힘들었어요. 색 조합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일주일 정도는 고민한 것 같아요. 저렇게 총 4개의 베개 커버가 있는데 4개 모두 다 단색으로 하게 되면 조금 밋밋하지 않을까 싶어서 4개 중에 2개의 베개 커버는 체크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이 분홍색 그리고 이 분홍색 체크, 이 보라 색깔 베개 커버는 몽생드랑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요. 저 파란 색깔 체크는 아이디어스에서 구매한 베개 커버입니다.
이렇게 침구를 바꾸고 나서 방 전체의 인테리어 분위기가 약간 파스텔 톤과 화이트 톤의 분위기로 좀 바뀐 것 같아서 그 컨셉에 맞게 방을 한번 꾸며봤습니다. 그 컨셉에 맞는 제품들을 여러분들에게 천천히 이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끌어안고 자는 이케아 코끼리. 코끼리 안녕? 그리고 자기 전에 핸드폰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불빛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이 전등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전등은 제가 토끼 상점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요. 핸드폰 할 때 정말 제격인 전등입니다. 딱 여기만 비춰주기 때문에 눈이 아프지도 않고 정말 잘 구매한 것 같아요. 그리고 조그만 갓전등 옆에는 귀여운 옷걸이가 있습니다. 물론 용도는 옷걸이 용도지만 저는 그냥 인테리어 용도로 저렇게 걸어놨어요. 달력을 걸어놨습니다. 침대 머리맡에는 예쁜 꽃 포스터가 있습니다. 이 패브릭 포스터는 제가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침대 밑에는 아주 아주 귀여운 발매트가 있죠. 이 발매트는 위글위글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귀엽죠? 색깔이 너무 예뻐. 엄마도 이거 보자마자 자기도 사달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이 포슬포슬한 러그는 이케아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꼬미가 또 하도 발길질을 해가지고 이렇게 또 털이 막 나왔네요. 젠장. 그리고 저의 방을 훨씬 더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커튼입니다. 이 커튼은 이제 노란색 체크 커튼인데 햇빛이 밖에서 이쪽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확실히 다른 커튼보다 따뜻함이 조금 더 강조되는 것 같아요. 물론 제 방에 적색등이 많아서 그래 보일 수도 있지만 확실히 방의 따뜻함을 강조시켜주는 게 저 노란색 커튼인 것 같아요. 이 노란색 커튼. 다음은 이제 데스크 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항상 <laughs> 이 제품은 없으면 안 된다, 너무너무 유용한 제품이다 라고 소개시켜드렸던 요놈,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 이름이 또 뭐였지? 아, 나 진짜 이 친구 이름 맨날 까먹어요. 뭐였더라? 여러분 뭐였죠? 기억났어요, 여러분. 매직 파티션. <laughs> 매직 파티션. 맞아. <laughs> 이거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는 매직 파티션. 지금까지 제가 룸투어 영상이나 뭐 2020년 잘 쓴 템 이런 곳에서도 제가 항상 소개시켜드렸던 게 바로 이 매직 파티션입니다. 지금도 아주 아주 잘 쓰고 있죠.
매직 파티션 맨 위에는 이케아에서 구매한 하트 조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매직 파티션을 어떻게 꾸며야 될까 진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소품샵에서 구매한 것들을 제가 이렇게 올려놨어요. 이 튤립 연필꽂이와 이 달마시안들 제가 예쁘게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칸에 있는 친구들은 케어베어 친구들이고요. 안녕 케어베어. 그리고 가장 밑에 있는 칸은 필요한 것들을 올려놓을 수 있는 곳으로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는 이제 저의 이제 편집과 모든 계획들이 적혀져 있는 다이어리고요. 마트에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 밑에는 제가 쓰는 마스킹 테이프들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제가 아주 아주 좋아하는 스타벅스 최애 텀블러를 올려놨습니다. 물론 이것도 관상용이에요. 단 한 번도 쓴 적이 없어. <laughs> 단 한 번도. <laughs> 여러분들과 함께 2021년 버킷리스트를 만들었던 리스트를 제가 잘 보이는 곳에 올려놨습니다. 하나씩 천천히 이루고 있어요, 여러분. 이 옆에는 그냥 엽서예요. 택배 같은 거 오면은 서비스로 넣어주시는 엽서인데 너무너무 색감이 예뻐서 제가 여기다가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보이시는 저 핑크색 전등, 이 핑크색 전등은 제가 쿠팡에서 아마 구매를 했을 거예요. 원래 있던 이제 이케아 조명 말고 조금 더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색감의 조명이 없을까 싶어서 분홍 색깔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케아 조명보다 저는 이 조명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케아 조명은 이 주둥이 부분이, 이걸 주둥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부분, 이 넓이가 되게 좁아요. 그래서 뭐랄까요? 빛 확산되는 게 조금 덜하다고 해야 될까요? 여기가 주둥이가 작아가지고. 근데 이거는 넓습니다. 그래서 확산되는 범위가 좀 많이 넓어서 제가 넓은 스탠드를 구매를 했어요. 넓죠? 눈 아프겠다. 이렇게 좀 넓어요. 그리고 침대 바로 옆에 협탁입니다. 이 조그만한 협탁은 제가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제품도 예전에 있었던 제품입니다. 제가 겨울만 되면 코피가 터지는 사람이기 때문에 바로 침대 옆에 가습량이 많은 가습기를 올려놓고요. 제가 요즘에 이것 때문에 너무너무 잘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이 협탁도 뭔가 파스텔 톤의 분위기로 꾸미고 싶어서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천을 깔아뒀어요. 이 천은 제가 네이버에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 천을 드러내면 저의 전자기기들이 나옵니다. 이 친구는 저의 맥북, 없으면 안 되는 저의 맥북이고요. 이거는 이제 예전 핸드폰, 그리고 에어팟, 애플워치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 고속충전기는 카카오 프렌즈입니다. 그리고 조그마한 협탁 옆에는 저의 편집실입니다. 편집실이라고 하는 것도 좀 웃기긴 하지만 아무튼 저의 작업 공간입니다.
첫 번째는 의자입니다. 제 컴퓨터 의자고요. 엄청 엄청 폭신폭신한 의자예요. 예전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이 의자는 너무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거는 진짜 그냥 앉아봐야 아는 의자예요. 제가 이렇게 그냥 말로 이거 너무너무 좋아, 이거 진짜 너무너무 폭신해 라고 얘기를 해도 직접 앉아보지 않으면 모르는 그런 폭신함의 의자입니다. 그리고 저 담요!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배스킨라빈스에서 파인트를 먹고 구매한 담요고요. 그리고 이 쿠션은 위글위글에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이거는 쿠션이지만 안에 담요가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얘가 생각보다 엄청 크죠? 쿠션인데 이렇게 안에 보시면 담요도 같이 들어있거든요. 이 지퍼를 열면 안에 담요가 있습니다. 담요가 있는데 이 담요가 너무너무 귀여워요. 위글위글. 여기 이렇게 단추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 단추가 이 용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용도의 단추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귀엽죠. 사실 제가 이 쿠션을 가지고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담요도 너무 이뻐가지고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냥 담요를 여기 안에 넣어가지고 이것만 딸랑딸랑 들고 다녀도 될 것 같아서 어디 장기적으로 여행 갈 때나 아니면 비행기를 탈 때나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서 제가 구매를 했죠. 근데 쿠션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너무 귀엽다. 담요도 그냥 이렇게 대충 접어서 돌돌돌 만 다음에 지퍼 안에 이렇게 넣으면 끝이에요. 그래서 이것만 이렇게 달랑달랑 들고 다니기 아주 좋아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책상입니다. 제가 작업하고 있는 이 책상. 이 책상은 제가 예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이케아 책상 말고 이 책상은 다른 책상이에요, 여러분. 제가 방 구조를 바꾸면서 책상도 같이 이제 바꿨는데 책상이 너무 좋아요. 튼튼하고 움직이지도 않고 흔들리지도 않고 너무너무 튼튼하고 가격도 저렴하고 좋은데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 바로 이 높이입니다. 높이가 생각보다 낮아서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의자가 이 책상 밑에 안 들어가요. 원래 의자를 이렇게 쏙 넣고 쏙 빼고 이래야 되는데 이 의자의 팔걸이 부분이랑 이 책상의 밑부분이랑 걸려가지고 이 의자가 안 들어갑니다. 그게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이 의자가 안 들어가다 보니까 의자가 방을 좀 많이 차지한다라는 생각이 좀 들죠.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책상은 정말 튼튼하고 좋아요. 지진이 나도 흔들릴 것 같지 않은 그런 책상이랄까? <laughs> 그리고 저의 작업을 책임지는 아이맥입니다. 데스크탑 아이맥이고요.
그리고 데스크탑 밑에는 아주 귀여운 작은 마이 멜로디들이 줄 서 있습니다. 저의 작업을 감시하는 친구들이죠.
책상 위에는 저의 이제 데스크 패드, 책상 패드가 있고요. 이 책상 패드는 마찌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마찌 제품.
컴퓨터 오른쪽에는 달력이 있습니다. 이 달력도 마찌 제품이에요. 이렇게 보니까 저의 데스크 쪽은 거의 마찌 제품이 반이네요, 여러분. <laughs> 마찌 I love you, 마찌 I love you. 그리고 이쪽은 거울입니다. 거울 안녕. 저의 하트 거울. 책상 옆에 있는 이 조그만 벽난로 같이 생긴 저 제품은 오늘의 집에서 제가 구매를 했어요. 이 명칭이 원래 따로 있었는데 뭐였는지 제가 기억이 안 나네요. 무슨 콘솔이었나? 콘솔이었나? 벽난로였나? 뭐 어떤 명칭이 있었는데 <laughs> 제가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아무튼 약간 벽난로 같이 생긴 이 선반. 이 빨간색 전등은 저희 엄마가 어디에선가 주워온 예쁜 전등이고요. 이 밑에 있는 향수는 샤넬 향수예요. 생일 선물로 받은 향수고요. 이 장식장의 메인이 되는 친구들을 제가 올려두었습니다. 미녀와 야수에 나오는 엑스트라들입니다. 엑스트라지만 거의 주연급을 맡고 있는 친구들이죠. 이쪽부터 차례대로 콕스워스, 루미에르, 워드롭, 그리고 포트부인과 칩. 이 콕스워스랑 루미에르는 제가 이제 네이버에서 직구를 했고요. 이거는 진짜 시계가 갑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건전지를 안 넣어서 그렇지 이거는 진짜 시계가 가고요. 이 루미에르는 진짜 불이 켜져요. 한번 켜볼까요? 이렇게 진짜 촛불이 켜진 것처럼 불이 켜집니다. 그리고 이 포트부인이랑 칩도 제가 해외 직구를 했고요. 이 뒤에 있는 워드롭, 이 워드롭 아줌마, 제가 진짜 할 말이 많죠, 여러분. 이 워드롭 아줌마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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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하기 힘든 친구였어요. 왜냐면 이게 이제 더 이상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 아닐 뿐더러 만약에 판매하고 있다고 해도 정말 많이 비쌌습니다. 이게 도자기예요. 도자기고 퀄리티가 정말 남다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워드롭이 문이 열리고 이 문이 열리면 안에 옷걸이들이 있어요. 옷걸이들, 그리고 밑에 보면 작은 수납함이 있습니다. 이렇게 퀄리티가 좋은 제품이에요. 진짜 구하기 힘든 제품인데 제가 진짜로 열심히 찾고 여기저기 알아보고 막 다 하다가 인스타그램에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정말 힘들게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저는 아마 새 제품으로 20만 원 넘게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저는 후회하지 않아요. 이게 너무너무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그리고 이 밑에는 작은 루미에르입니다. 이 루미에르도 불이 켜져요. 이렇게.
이 친구도 불이 켜지고요. 이 장미도 불이 켜집니다. 이 장미랑 작은 루미에르는 제가 소품샵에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저 뒤에 있는 무지개 전등은 쿠팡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녀와 야수존 밑에는 저의 트롤들이 있습니다. 이 친구는 분홍 트롤, 저 친구는 노랑 트롤, 이렇게 해서 총 2명이 있고요. 이 가운데 있는 저 퐁퐁이는 원래 2층 침대 계단에 사용했던 인테리어였는데 2층 침대가 없어지고 나서 이걸 어디에다가 놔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콘솔 위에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제가 예전 룸투어 영상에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힘들게 구매했다고 했던 마이멜로디 쓰레기통이에요. 그리고 장식장 위에는 저렇게 포스터 엽서들을 제가 붙여놨습니다. 이 제품들은 모두 마치 제품이고요. 이 친구랑 이 친구는 마찌에서 사은품으로 받은 엽서입니다. 깔끔하게만 그냥 붙여놨어요. 심심하지 않게만.